수수. 예. 이거 사 먹어요? 8,900원이면? 맛이 좀 궁금해요. 와. 와! 그대 눈동자에. 이 카메라 체크, 오디오 체크 이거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괜히 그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큰일 날 뻔했네, 정말. 오디오도 물론 체크. One alpha take one, 에비 마크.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떨리고 그런 날인데요. 오늘은 수수 2017년도 옥수수 마지막 방송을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2017년은 이제 더 이상 옥수수 방송이 없고요. 2018년에는 어떻게 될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가능하면 다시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이제 재정비를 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옥수수 요리를 할 거예요. 오늘 할 요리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첫 번째, 옥수수 전을 만들 거예요. 옥수수 전. 두 번째, 콘치즈 아시죠? 콘치즈. 뭐 일식집 가면 이거 그릴에 해가지고 나오는 거 그거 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걸 가지고 버터구이, 그 마약옥수수, 코카인 옥수수 이런 거 만들어 볼 겁니다. 오늘은 마지막이니만큼 좀 진심을 다해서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요 볼에다가 이거 말고요. 일단 재료를 좀 썰어 놔야겠는데 대파도 살짝 썰어야 되거든요. 파프리카랑 대파를 푸른 부분만 썰어주래요. 좀 잘게 썰 거예요. 전이기 때문에 어슷 안 합니다. 옥수수전 먹어봤어요? 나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맛이 좀 궁금하네? 맛이 좀 궁금해요. <laughs> 마지막이니까 이거 해줘. 이거 또 언제 하겠어 이런 거를. 제가 그리고 일식집 가면은, 제가 예전에는 회랑 무슨 스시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 일식집 가면은 무조건 그 콘치즈, 그거 완전히 그 킬러였어요. 아줌마한테 계속 리필해달라고. 그 나중에 아줌마 화냈잖아. 돈 내고 먹어 개. <laughs> 요리가 오늘 세 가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할 거예요. 그냥 빨리빨리 해가지고 넘어갈게요. 진짜 콘치즈 너무 맛있어. 저 진짜 그거는 1년 내내 먹어도 그건 질릴 것 같아요. 예, 오늘 옷도 그래서 특별히 약간 옥수수스러운 그런 옷 색깔로 준비를 했습니다. 진심이에요, 이거는. 자, 옷 입기 전에 저의 코디네이터랑 상담하에 그렇게 한 겁니다. <laughs> 이거 일단 볼에 넣고, 물론 이 볼 말고요.
병신.
나 예전에 이거, 나 이 파프리카인가 생각나는 거 있어. 이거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제가 1년 전쯤이었나? 지하철을 탔는데 이 파프리카를 여기를 이렇게 손잡이 삼아서 들고 이걸 이렇게 그냥 하면서 드시면서 가더라고요, 지하철에서. 굉장히 신선한 문화 컬처였습니다. 보고 계실 가능성이 그래도 한 5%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확률 게임으로다가. 혹시 이거 보시면은 제가 그때 잘 봤다고 전해주세요. 제가 사실 옥수수를 하면서 매주 이렇게 뭔가 요리를 준비해야 된다는 게 좀 부담이 되기도 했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되게 좋았던 게 어떻게 반강제로라도 새로운 컨텐츠, 여러분이 관심을 가질 만한 요리를 준비해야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를 뽑아주신 옥수수 관계자분들, 옥수수 매니저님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덕분에 저는 인간적으로 한 단계 성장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군요. 여러분의 인생은 행복하신가요? 미친놈. 여러분 많이 그리울 겁니다. 그래도 전 항상 이 자리에 있으니깐요. 언제든 옥상에 올라가서 에드머를 불러주세요. 옥수수 왜 지워요? 지우지 마세요. 저와의 추억인데. 자, 파프리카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볼 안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맛있을까? 옥수수 전이라. 진짜 태어나서 본 적도 없어요. 여기다가 계란 한 개, 계란 하나 넣고요. 계란 다시 제자리로. 집에서 어머니께서 몇 달 전에 해주셨는데 톡톡 터져서 맛있다고? 옥수수 톡톡톡 옥수수 전! 옥수수 전! 개새끼. 다음에 준비할 것은 쌀 부침가루 3큰술. 아, 그 전에 이 옥수수를 작은 거 하나니까 이거 절반 정도 넣으면 되거든요. 절반 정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취향에 따라 소금 약간 추가인데 전 넣겠습니다. 소금 제 취향이에요. 소금은. 3큰술 필요하다 그래서 3큰술 좀 가져올게요. 술? 소주? 맥주? 아! 저의 천재적인 감각으로다가 붙잡은 거? 만약에 이게 열려있었다면 어떻게 됐겠어요? 바닥에 온통 소금 그 투성이가 됐겠고, 저는 이 옥수수 마지막 방송에서 부침가루 넣겠습니다. 소금은 좀 이따 넣고 한 큰술 나와이카사가. 그리고 소금 약간. 물 흘리는 게 반이요. 다 들어갔는데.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할 것은 눈물만이 아닙니다. 개소리야. 이제 잘 저어줍니다. 물 같은 거 안 넣고 그냥 이렇게만 하는 건가? 느낌 좀 안 좋은데? 그때 생각난다. 이것도 옥수수 때였는데. 아, 옥수수 정말 추억이 많군요. 후후. 뭐가 생각나냐면요, 머랭 쿠키 갸 같은 거 그거. 이거 전 뭐 한입거리 나오겠네. 한입거리? 전을 먼저 만들어서 좀 식힌 다음에 콘치즈를 오븐에다 넣을 거예요. 콘치즈 먼저 준비를 또 할게요. 이 옥수수 남은 거를 다 넣습니다. 이 정도 할 거예요. 옥수수와 맛살, 양파, 파프리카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대파는 안 들어가고 게맛살. 사실 몇 개 집어 먹었습니다. 맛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게맛살은 요리를 하는 것이 아니다. 먼저 집어 먹는 것이다. 이렇게 맛살은 맛있어. 파프리카 넣겠습니다.
옥수수, 맛살, 양파, 파프리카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요네즈 개듬뿍, 설탕도 넣고. 오케이. 자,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또 듬뿍 짜줍니다. 마요네즈 하인즈 거예요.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콘치즈. 그냥 사실 지금 이 상태로 먹어도 되지 않아요? 이렇게만 먹어도 사실은 꽤나 맛있어요. 꽤 맛. 설탕도 팍팍 넣어주래요. 어? 여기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하나 넣어주는겨. 2017년 11월 6일까지인데 괜찮겠죠? 예. 냄새 괜찮아. 전 치즈 좋아하니까 여기다 하나 더 넣을래요. 오늘 그냥 그거야. 이거 콘 피자. 여기다가 이제 파슬리를 살짝 뿌려줍니다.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귀찮아, 안 할래. 내가 도미노 피자처럼 마요네즈를 십자가로 한 번 더 뿌려주겠습니다. 오, 개무거워. 자, 이제 그 다음에는 전을 부칠 차례가 왔어요. 아, 오늘 개바쁘다 진심. 근데 이렇게 바쁘게 살아야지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바쁘게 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미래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열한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숟가락으로 한 큰술 동그랗게 떠서 모양 잡아 붙이는데 팬에 붙은 쪽이 어느 정도 단단해지면 그때 뒤집어요. 벌써 노릇노릇해졌어요. 따뜨 따뜨 따뜨. 뭐야 이거 색깔 왜 이래? 팬케이크요? 블로그에 <laughs> 색깔이 이렇게 안 돼 있는데? 콘치즈 넣겠습니다. 이 정도는 된 것 같고, 자, 이제 여기다가 마약 옥수수를 할 건데 이건 진짜 약 불 조절 잘해야 되고, 일단 바다 하나를 싹 넣고 거기다가 설탕 소금을 해서 녹여주고 거기다 굽기만 하면 돼요. 예. 이게 생 옥수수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구워진 옥수수, 찐 옥수수로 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뭐 이게 파는 게 지금 그냥 쪄져 있는 옥수수밖에 안 사요. 버터를 밥 수저 크게 한 개 정도 달군 팬에 녹여주시고, 이게 지금 옥수수 4개 양이니까 그냥 전 버터를 좋아하니까 똑같이 그냥 이거 수저 한 스푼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해서 일단 넣어주고요. 아, 나 이게 좀 기대돼. 이게 진짜 맛있는 거잖아요. 설탕이 한 스푼. 와, 소금이었어 이거. 소금도 좀 넣어야 돼요. 근데 설탕은 한 스푼. 좀 달아야 되니까 이런 거는. 좋았어. 이제 옥수수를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넣고. 오, 소리가! 자, 이렇게 해서 잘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굴려주면서 버터와 그 설탕 그 맛들을 옥수수에 잘 흡수를 시켜줍니다. 와, 버터 냄새. 와, 아, 빨리 먹고 미치겠네 진짜. 야, <laughs> 이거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저 여기다가 이 버터 이 덩어리들에다가 계란 이거 하나만 해서 그 스크램블 에그 좀 할게요. 아, 뜨거워.
저게 비주얼이 대박입니다, 진짜로. 야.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옥수수 요리가 전부 완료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지금 콘치즈가 굉장히 기대되는데 이거 한번 떠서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보여드릴게. 와, 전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전. 옥수수전! 과연 간이 맞았을지. 맛있네? <laughs> 계란 색깔 왜 이래? 와, 개맛있네? 와. 와. 이것도 먹어봅시다. 뭐 안 마시냐고요? 마셔야죠. 옥수수 수염차. 죄송한데 옥수수 수염차는 없고 태양의 마테차 마시겠습니다. 아, 지금 간도 딱 적당하게 잘 맞고 굉장히 맛있어요. 이건 좀 별로다. <laughs> 이건 좀 더 구웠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건 더 먹어야겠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여러분 전자레인지 될 거예요. 약간 떠먹는 피자 느낌인데 진짜 맛있다. 대박이다 진짜로. 아, 딱 적당해. 좀 설탕이고 뭐고 그냥 딱 적당해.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냐? 계란이거든요? 아.
아, 이거는 그냥 이거 맛이에요. 지금 뭐 그게 아니야. 마약 옥수수가 안 됐어요. 생각보다 진짜 별로네 이거는. 사실 제일 기대했던 게 이건데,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맛있게 나와가지고 이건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제가. 와, 진짜 완벽하다 이거는. 와, 이건 대박이다. 아, 턱 아파 치즈 때문에. 이거 진짜 팔아도 된다. 이건 진짜 여러분, 이게 제가 지금 보통 콘치즈 할 때보다 치즈를 훨씬 한 3배 정도 넣었거든요. 진짜 그렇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거 만약 여러분 한 접시에 8,900원이면 사요? 이거 사 먹어요? 8,900원이면은? 하나도 안 느껴요. 와. 치즈를 아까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었어. 치즈를 조금씩 먹어야겠어요. 그대 눈동자에. 이거 완전 맛있다. 진짜예요. 이게 별로 지금 안 느끼한 이유가 뭐냐면요, 파프리카랑 양파가 들어갔기 때문에 느끼하지가 않습니다. 진짜 이거는 저희가 솔직히 이거 지금 이거 한 접시로 해가지고 저 한 10접시도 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재료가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여러분 파슬리까지 뿌렸더니 이거는 거의 뭐 궁합이 대박이에요 진짜. 나 이거 아껴 먹어야 되지 않나? 저 이거 내일 아침에 또 먹고 싶은데? 아니 솔직하게 뭐 너무 맛이 좋아요 이거. 그냥 저 링거에다가 연결해가지고 그냥 자면서도 먹고 싶을 그 정도예요.
와, 이거 좀 남았는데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어디 가야 되는데 아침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거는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오, 뭐야. 오늘 지금 생방송 때 처음 들어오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유튜브에 에드머를 검색하시면은 이따위 방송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더워요. 이게 문을 닫고 방송을 했더니 옥수수 제가 이제 시작한 지 한 6개월 정도 됐는데, 예, 옥수수 이제 저 자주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저로 인해서 뭐 상처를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본의 아니게 저로 인해서 뭐 즐거움을 얻으, 카메라 갸사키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야! 옆에 거 이거요? 제가 애완용 비둘기가 있거든요. 그 개 거예요. 비둘기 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옥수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2017년 옥수수 방송은 오늘이 마지막이고 2010 옥수수 방송 새롭게 시작하게 된다면 제가 반드시 지금까지 에드머의 옥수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 you love me?